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대로 말을 못하는 것입니다. 말씀대로 말을 못해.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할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런데 우리는 늘 기도할 때도 선포할 때도 틀림없이 나을 것입니다. 오늘 틀림없이 낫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는 말하잖아요. 그런데 나 나았습니다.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 거예요. 왜? 결과를 말을 못해요. 원인이 없기 때문에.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하나님 나라에서는 인과적 사고방식이 통하지 않는다니까요. 하나님이 빛이 있고 난 다음에 빛이 있으라 하셨나요? 아닙니다. 결과를 말했기 때문에 원인이 따라온 것입니다.